자, 이번 미션은 전판에 살아남은 부장 2명이 미스오크를 두고 이제 쟁탈전을 벌이는 그런 캠페인이야. 정말 더러운 녀석들이 그냥 여자 하나 두고 그냥. 그놈의 여자가 뭐길래 그냥 그렇게 환장을 하는가. 자, 빨리 빨리 와라. 자, 미스오크에 대해서 일반 설명을 하자면, 미스오크는 어린 나이에 빨리 결혼을 했어요. 어? 아주. 그런데 빨리 결혼한 만큼 빨리 이혼을 해버렸어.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 그놈의 성격 차이가 정말 중요하죠. 알죠? 성격 차이. 성격 차이라고 했는데 많은 순진한 척하는 사람들이 성격 차이가 뭔가요? 막 그러진 않겠지? 다 알잖아. 성격 차이가 어떤 걸 얘기하는 건지 다 알고 있어. 뭐야 이거. 나무가 부족했네? 그럼 못하지? 좋았어! 가라. 죽지마! 자, 잘 처리했어. 아, 이거 좀 지어야 되는데? 길을 내야 되는데? 길을 냈어야 되는데 길을 못 냈네?
나무 좀 패고 있어봐. 나무가 절실해. 돈도 중요하지만. 자, 미스 오크. 초특급 외모로 수많은 오크들의 머릿속을 휘저어버린 마녀 중에 마녀. 과연 두 부장 중에 어느 부장이 미스 오크와 잘 것인가? 과연 잘 수 있는가? 아니, 한 명 더 남자. 그런트 두 개? 고작 그 정도 가지고. 아이씨, 뭐야 이거? 뭐야, 왜 안 와? 잘못 지었어! 무엇이여 이거? 왜 이렇게 해야지 뭐. 아, 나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왜 안 만들고 있었니? 밥이 없구나. 그래, 밥집이 없었어. 오냐? 아, 여기다 지우면 안 된다. 씨. 아, 나 왜 이러지? 아, 환장하겠네. 아, 여기다 지우면 짜증나잖아. 여기다 지어야 되는데. 나 취소하기도 싫어. 돈이 아까워.
이상하게 되어버렸네. 정말 이상하게 되어버렸어. 왜 나무가 부족하지? 뭐가 오냐? 아, 라이더야? 빨리 오지. 라이더 살려야 돼! 자, 일단 방어부터 하자. 하나 더 만들어? 아, 뭐 이렇게 빨리빨리 안 와. 아, 이제 나무 캐는 놈 이제 3명만 하면 되겠다. 정찰 한번 해볼까? 가봐. 가자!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토리야! 자, 와봐.
싹 정리됐지? 가자. 세 마리만 뽑자. 정찰해봐. 이런? 없나? 왜 여기 저기 시즈볼도 받고 있지? <laughs> 자, 가라. <laughs> 아, 별거 아니지 그냥. 자, 이제 가자. 해피해피해지는 거야. 건방지다 그냥. 자, 가봐. 새끼마 그냥. 어딨어 마법사. 새끼마! 한번 와봐. 와봐라, 와봐. 아이, 맞으라고. <laughs> 아이, 자, 가라. 아, 야, 캐터펄트만 때려? 자, 다 정리했어. 이제 저거 할 만큼 했지.
자, 부셔라! 안 됐지만 그대는 졌구려. 질 수밖에 없지. 왜냐하면은 우리 오크들은 열심히 싸워야 되거든. 어? 그대는 무슨 공약을 걸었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이 전쟁 싸움에서 이기면은 우리 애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나는 공약을 이렇게 걸었어. 내가 이기면 모두 다 미스오크랑 한 번씩 다 잘 수 있다. 어? 그렇게 많은 오크들이 다 나를 지지해주는 것이지. 잡아. 너 말이야. 에이, 나의 오크를 때리지 마라! 잡아! 미스오크, 내가 간다!
Gaze upon the destruction you have wrought and the broken body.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